내일장 관심 종목을 공개를 할 시간입니다. 저희 채팅창에서 굉장히 눈치가 빠른 김찬우님께서 네, 맞춰주셨죠. 네. 네. <laughs> 어떤 종목인가요?
예, JTC라고 하는 종목입니다.
음.
일단 이 회사 자체는 신규 종목이라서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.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하는 업 자체가 면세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
기본적인 업 자체를. 그러니까 일본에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해서 서우 면세점을 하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, 향후에 뭐 서울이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진출을 할 예정, 예정이고요.
음.
그런 기본적인 업 자체가 일본의 방문객 자체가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이 회사의 실적 자체는 더 개선이 될 여지가 있는 거겠죠.
음.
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중국인들이 많이 일본으로 많이 가고 있고, 아베 역시도 일본을 관광에 대한 그 메카로 좀 만들려고 많이 어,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
그 다음에 일본 소비세 자체를 아베가 내년 시월 달에 지금 현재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증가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과거에 이천십사 년도에 소비세 자체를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증가시켰을 때 어떤, 어, 수치가 나왔냐라고 하면은, 어, 방일 여행객의 소비 자체가 칠십일 퍼센트, 무려 칠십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.
네. 음.
그리고 그 소비 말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출액 자체, 전체적인 매출액 자체가 백십삼 퍼센트가 늘어났고요. 회사의 매출액 자체가.
네.
그러면은 내년도에 어떤 소비세 자체를 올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, 역시 이 종목 역시도 과거에 제가 지난주에도 하나투 같은 경우도 어, 관심에 대한 조건 자체를 낙폭이 과대하다, 많이 빠졌다라는 부분 충분히 말씀드렸는데, 이 종목도 차트 잠깐 보시면은 직전 고점 자체, 신규 상장이 되고서 직전 고점 자체가 만 구천백 원입니다.
음. 네.
만 구천백 원인데 지금 구천팔백 원대라고 하면은 거의 반토막이 난 상황이죠.
음. 네.
예, 그리고 고점 자체가 불과 사월 이십일이니까 지금 한 기껏해야 사 개월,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짧은 기간에 반토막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, 그 다음에 향후, 어, 실적 증가에 대한 그런 메리트라든지 또 개별 소비세나 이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몇 가지의 호재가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일단 나왔고요.
네. 음.
또 하나 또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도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호재가 있습니다.
네. 음.
올림픽 언제 열린지 아세요?
이천이십, 네.
이십 년이죠. 어디서 열린지 혹시 아세요? 도쿄.
아, 도쿄에서.
예, 예.
<laughs>
이천이십 년에 또 도쿄에서 올림픽이 열리기 때문에 각국에서 글로벌적으로 해서 관광객들이 몰려든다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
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한다라면은, 어, 관심을 안 가질 이유는 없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음. 네, 그렇군요.
예.
JTC 말씀을 주셨습니다.
예.
어, 입문자님께서 저는 왜 빼시냐고 하는데요. 아, 그, 제가 이제 그 특사단 방문을 했잖아요. 그거 관련해서 이제 장 마감 때쯤에 뭔가 또 막 속보가 뜰 것 같아서 그거를 막 찾다 보니까 네, 이문자님도 맞춰주셨습니다. 김철호님, 이문자님 두 분이 제이티씨라고 맞춰주셨어요. 네, 특사에 관해서는 아직까지는 뭐 딱히 뉴스가 안 나오는 것 같고요. 어, 환담을 삼십구 분 동안 갖고 이동을 했다. 그리고, 어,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공식 면담을 가진 거 아니겠느냐라는 아직까지는 추측만, 네, 추측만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. 저희 방송 끝나기 전에 뭔가 속보가 뜨면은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했는데요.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음, 다섯 시, 여섯 시쯤 돼서 뉴스로 또 많이 기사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가져보네요. 네, 제이티씨를 내일장 관심 종목으로 주셨습니다. 이제 가격 전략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. 네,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갈까요?
예, 가격은 일단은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뭐 어떤 가격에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만 않는다라면은 뭐 구천 원대, 구천 원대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.
음.
구천 원대에 있는 상황이라면은 큰 무리는 없어 보이고, 일단 목표 가격 자체는 만 이천오백 원 정도, 그렇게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나는, 이십오 퍼센트 이상 나는 그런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 네.
손절은 한 구천삼백오십 원대 정도, 일단 직전 저점이 구천육십 원인데 이 부분까지 가서 손절을 친다라면은 급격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 그 전에 짧은 손실이 났을 때 미리 일단 정리를 해놓는 그런 전략이 어, 유효하지 않을까 싶어서 손절가는 구천삼백오십 원으로 한번 제시를 해드려 봅니다.
네. 네.